오늘은 2017년에 나온 광고인데 그 당시에 베스트 바이럴 비디오로 선정된 조금은 코믹한 그런 성격이 있는 광고를 가져봤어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코미디가 문화적인 걸 좀 넘어서서 글로벌하게 영향력을 주는 게 쉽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광고는 그걸 되게 잘 해냈다고 생각해요. 저도 이 광고 보면서 웃었으니까. 그런 면에서 무난하게 모두가 웃을 수 있는 어떤 코드를 가진 광고이기도 하고요. 또 나름 되게 디테일한 면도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한번 보고 나서 얘기할게요.
You, you're different. You do things your way. That's what makes you one of a kind. You don't need things. You're happy with who you are. You don't care about money. You have everything you've ever wanted. You don't do it for appearances. You do it because it works. And this is not a car. This is you. It's a lifestyle, a choice, your choice. Introducing a used 1996 Honda Accord, a car for people who have life figured out and just need a way to get somewhere. Luxury is a state of mind.
사실 이 영상 표면적으로는 혼다 어코드라는 중고차를 광고하긴 하지만 큰 맥락에서 얘기하는 건 결론적으로 이 여성이죠. 스크립트 자체만 봤을 때는 되게 좀 진지한 톤이고 그렇게 특별할 것은 없게 보이거든요. 근데 이 광고가 웃긴 이유는 이 스크립트, 그러니까 나레이션과 함께 나오는 이 비주얼이 되게 재밌고 우스꽝스럽기 때문이에요. 뭔가 나레이션과 어울리지 않는 것 같으면서도 어울리는 그런 느낌을 주죠. 여자의 행동은 분명 엉뚱하고 되게 좀 이상하고 그런 면이 있는데 이런 진지한 나레이션과 함께 들리니까 웃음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이 광고를 만든 사람이 의도하고자 하는 거고, 그거를 여기서는 serious comedy라고 이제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이런 접근 방식이 조금이라도 문화적인 요소를 반영하게 되면 어떨까요? 글로벌하게 웃음을 좀 주기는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이 영상은 좀 달랐죠. 쉽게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 정도로만 되게 개그 포인트를 심플하게 잘 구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제 저 같은 경우도 되게 재밌게 웃으면서 봤던 것 같고요. 뭐 예를 들어서 트렁크에 거울을 달아가지고 이제 뭐 단장을 한다든지, 의자에 커피 머신을 두고 커피를 마시는데 그게 뭐 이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라는 어떤 그런 나레이션과 함께 들린다든지, 이런 포인트들이 되게 잘 어우러지면서 웃음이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중요했던 게 음악인데 분위기가 전혀 다른 느낌의 음악을 두 개를 썼다는 거 혹시 눈치채셨나요?
음악이 바뀌었는지 전혀 모를 정도로 자연스럽게 두 개의 음악을 transition을 했어요. 이 부분도 너무 잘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음악이 바뀌는 부분인 37초 부분을 보면은 기존 음악을 서서히 줄여서 없애면서 여자가 차에서 비트가 있는 음악을 듣는다는 걸 살짝 들려준 다음에 톤이 전혀 다른 음악을 바로 시작시켜서 영상의 톤의 변화를 좀 주는 것 같아요.
This is not a car. This is you. It's a lifestyle, a choice. This is not a car. This is you.
하나의 광고에 두 개의 음악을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transition 할 수 있다라는 거, 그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또 다른 광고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여튼 이런 컨셉의 광고는 사실 자동차에만 적용하는 게 아닌 다른 어떤 뭐 중고 물건이나 이런 거에도 모두 적용해 볼 수 있는 좋은 컨셉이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